쏘가리 투망과 피라미 투망을 한자리에 놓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이 있는 것이 쏘가리 투망입니다. 쏘가리 투망이 훨씬 더 길지요. 쏘가리 투망과 피라미 투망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잘 보시면 알겠지만 쏘가리 울이 훨씬 더 넓습니다. 그물코가 성기죠. 그런데 피라미 투망은 촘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쏘가리는 바위가 많은 곳에 사니까 추를 요런 납주 동근 이런 추를 씁니다. 그래서 바위를 넘어갈 수 있게끔. 근데 피라미는 그런 것보다는 이런 링을 쓰고 있죠. 쏘가리 투망과 피라미 투망의 차이는, 피라미 투망은 고기를 잡았을 때 고기가 담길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죠. 그런데 쏘가리 투망에는 그런 공간이 없다라는 거. 쏘가리를 잡을 때는 이 고깃집에 담아서 오는 것이 아니라 쏘가리가 지느러미가 날카롭거든요. 거기에 이 낚싯줄이 걸려서 그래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잡히는 거죠. 그래서 이 줄이요, 훨씬 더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물 깊은 곳에, 바위가 많은 곳에 쏘가리가 산란을 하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서 던질래니까 추도 가볍고, 그리고 멀리 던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무게가 가벼운 겁니다. 줄이, 쏘가리 투망은 아주 줄이 부드러워요. 투망은 쏘가리 투망입니다. 피라미 투망이나 잉어 투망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손목에다 걸고 같은 방식입니다. 줄을 계속 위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이 방식입니다. 이렇게 잡아주죠. 이 쏘가리 투망은 조금 길어요. 자, 잡아놓고, 쏘가리 투망은 쏘가리가 바위에 많기 때문에, 그런 곳에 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피라미 투망보다는 넓게 퍼집니다. 자, 이렇게 잡아서 계속 잡아서 위에다 손 쪽에 놓고 허리 쪽에 걸었습니다. 쏘가리 투망 와서 한번 보시겠습니까? 챙기는 방식은 동일합니다. 줄 뽑아서 다시 이렇게 걸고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에 걸어서 앞에서 쭉 줄 챙겨가는 겁니다. 챙겨가서 줄 챙겨서 이렇게 쭉쭉 챙겨가죠. 줄이고 자, 어느 정도 줄 챙겼죠? 그러면 셋째, 넷째 손가락으로 줄을 잡았습니다. 그럼 엄지, 검지로 나머지를 줄들을 이렇게 잡아주죠. 이 손을 잡아서 다시 이 손으로 나누는 이 방식, 투망에 던지는 방식, 이 방식이 제일 간단한 방식이고 양손을 쓰기 때문에 멀리 던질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효율적으로 투망을 던질 수 있어요. 입에 물지도 않기 때문에 이 방식입니다. 자, 제가 한번 투망을 던져 보겠습니다. 쏘가리는 아카시아 꽃이 한창 필 때, 그때 이런 여울 바위 있는 곳에, 이곳에서 산란을 합니다. 여기 지금 물이 좀 많으면 쏘가리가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 조금 해가 져야, 어둑어둑해져야, 그래야 쏘가리가 나올 겁니다. 그때 한번 투망 던져서요, 한번 쏘가리 잡아서 쏘가리 자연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히면 자연관찰입니다. 쏘가리 투망을 강에서 직접 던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쏘가리 한 마리 보여드리려고 밤에 나왔습니다. 쏘가리는 조용한 데서 산란하거든요. 여울에 돌멩이가 있는데 그 돌멩이를 주변을 돌면서 쏘가리가 산란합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쏘가리 몸통을 보면 표범 무늬가 있죠. 그리고 꼬리 지느러미를 보면 검은 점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육식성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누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누치 20, 40, 55cm 정도 되는 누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누치는 작은 잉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입을 보시면 이렇게 입술이 두텁죠.
4월 21일 정도 임진강에는 곡우 무렵에 누치가 산란을 합니다. 이게 누치갈이라고 하거든요. 오늘 밤에 이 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새벽에 나왔습니다. 간신히 쏘가리 한 마리 잡아서 쏘가리 모습 보여드리네요. 작은 쏘가리입니다. 예쁘죠? 쏘가리 지느러미가 되게 날카롭습니다. 지느러미 보시면 여기 지느러미가 있죠. 지느러미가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쏘가리를 잡을 때 탁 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이 찢어질 수 있거든요. 지느러미 딱 섰죠. 예. 자, 손님으로 온 누치와 쏘가리 살려주겠습니다. 제가 자연관찰을 하고 돌을 막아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내겠습니다. 쏘가리. 예. 아이고, 잘 가라 쏘가라. 잘 가라. 예, 잘 가고 있습니다. 누치도 살려주겠습니다. 누치는요, 그거 고기로 먹을 때도요, 이거 잔가시가 많아서 먹지도 못합니다. 회나 먹을까? 아이고, 누치 예쁘네요. 큰 누치 한 마리, 55cm 가까이 된 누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살려주겠습니다. 잘 가라, 누치야. 예.